영화배우 유지태 씨라고 아실 겁니다. 아, 유명한 뭐 중견 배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공부를 많이 했어요. 어, 박사과정까지 공부를 했고 지금 교수로도 활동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자, 이분이 웹툰을 만들었습니다. 웹툰 작가로 전체적인 기획을 한 것 같아요. 그런데 내용이 다루는 소재가 중국 내에 있는 탈북자 문제랍니다. 귀한 일이죠. 북한 심기를 건드리는 얘기는 웬만하면 한국 연예인들이 안 하는데 한국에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입을 열지 않는단 말이죠. 그런데 중국 내에 있는 탈북자들 이야기를 소재로 다뤘다. 아주 대단한 귀한 일입니다. 중국 내 탈북자들은 뭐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까지 갈 필요도 없이 벌레 취급받는 사람들이 노예들입니다. 저도 많이 만나봤지만은 사람이 사람 대접받지 못하고 삽니다. 돼지라고 부르잖아요. 돼지 한 마리, 돼지 두 마리, 돼지 세 마리 부른단 말이죠. 돼지값, 짐승처럼 팔려다니기 때문에. 게다가 이 사람들이 숨어 살도록 허용, 허락되는 것도 아니고 강제로 송환을 하잖아요. 강제 송환 당한 사람들, 중국에서 북한으로 가면은 뭐 작년 말에도 육백여 명의 사람들이 강제 송환당했는데 남한행을 시도했던가 기독교를 접촉한 사람들은 죽임당합니다. 이런 끔찍한 유린당하고 있는 사람들을 다룬 거예요. 예, 격려해주고 싶습니다. 언론에 나온 인터뷰 내용을 인용을 해볼게요. 왜 탈북자, 중국에 있는 탈북자를 소재로 삼았는가라고 물어보니까 우리가 알아야 하는 가장 큰 인권 문제가 재중 탈북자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배우로 활동하면서 인권을 비롯한 사회적 문제에 책임감이 커졌고 어릴 적 가난했던 개인사와도 연관이 있고 아버지가 사업이 실패해서 어머니와 단칸방에서 고군분투하며 살았다. 그래서인지 가난한 환경에 있거나 마음이 빈곤을 느끼는 사람들이 저래도 동요시킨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당신이 파악한 탈북자 현실은 어떠냐라고 물어보니까 탈북과 관련한 엔지오 관계자 탈북자를 여럿 만나면서 취재를 했다. 말 못할 이야기가 많았다. 탈북자가 겪은 고초가 상상을 초월하더라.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이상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야기도 사실은 잘 포장되어 있는 부분이 있었다. 선행으로 알려진 것들도 르포 관점에서 자세히 취재해보면 다르게 보였다. 물론 이분도 인식의 한계는 있습니다. 인권 문제 얘기를 하면서 탈북자뿐 아니라 제이교포 난민 문제 등에 관심이 있다. 그중 탈북자가 먼저 이야기로 나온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난민 문제나 일본에 있는 제이교포 인권 문제, 일본은 그래도 인권 선진국이라고 볼 수 있는데 제이교포들이 어떤 인권 문제가 있는가, 조선학교 얘기하는 거죠.
이게 민족학교, 그러니까 조총련 학교. 근데 조총련 학교에서 차별을 받고 소외를 받는다 뭐 이런 논란이 있는데 왜 그런가 하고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물론 차별과 소외는 좋지 않은 겁니다. 나쁜 겁니다만은 이제 한복을 입고 다닌다든가, 왜 한복을 입냐? 조선학교 민족학교에서 그런 옷을 입도록 강요를 하는데 그 조선학교 민족학교는 김일성주의 교육을 하는 데죠. 그러니까 조총련은 김일성의 혁명 전사들을 양성하는 곳이에요. 조총련은 김일성의 혁명 전위 조직입니다. 혁명 전위 전사들을 키우는 것이 민족학교예요. 조선학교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받는 소외와 차별이라는 것도 한번 우리가 엄밀하게 검증을 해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한국의 친북, 종북 성향의 사람들이 조선학교, 민족학교 문제를 집중적으로 제기해 왔죠. 그래서 아마 유지태 씨도 그런 영향을 받은 것 같아요. 또 난민 문제도 마찬가지로 무슬림들이 전략적으로 한국에 들어오면서 인권 문제를 제기하는 경우가 많단 말이죠. 자, 이런 것들을 균형적으로 봐야 되는데 어쨌든 중국 내에 있는 탈북자 문제를 다뤄줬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한 일이에요. 그런데 첨언을 하자면은요, 이 선한 마음을 가지고 계신 분이 조금 더 하나님의 시선, 예수님의 심장을 가지고 이 모든 인권 문제를 들여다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가장 심각한 인권 문제, 중국 내에 있는 탈북자들이기도 하지만 중국 내에 있는 탈북자들은 그나마 나은 거 아니에요. 돼지처럼 팔려다니고 있지만 왜 중국으로 도망을 칩니까? 그거 알면서도 왜 도, 중국으로 도망을 치냐 말이에요. 북한에 있는 것보단 낫기 때문에. 북한에서는 맞아 죽고 굶어 죽고 얼어 죽고 있기 때문에. 가장 심각한 인권 문제는 세계에서 인구 대비 가장 많은 노예가 있다고 하는 북한입니다. 인구의 십분의 일 넘는 사람들, 십 퍼센트 넘는 사람들이 노예 아니에요. 이 말에서 저 말로 이동도 못하는 노예들 아닙니까? 정치범 수용소에는 지금도 이십삼만 명이 갇혀 있습니다. 아무 죄 없이 끌려가 있는 사람들이에요. 아니요, 이천만 주민들 전체가 어, 벌레보다 못한 취급을 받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으로서 우는 자들과 함께 울어야 되는 것이 그리스도인 사명인 것처럼 이게 인간의 본성이죠. 측은지심 아니에요. 가장 심각하게 바라봐야 될 인권 문제는 중국 내 탈북자들이기도 하지만 그 전에 북한 주민 이천만 명 전체입니다. 그리고 중국 내 탈북자들이에요. 본질적인 인권 문제에 대해서 유지태 씨도 관심을 더 가져주시기를 기대합니다. 그리고 한국에 영향력 있는 사람들, 연예인들을 포함해서 양심을 회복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예전에 차인표 씨도 크로싱이라는 영화 찍고 탈북자 문제 얘기하다가 조금 하다 그만뒀죠. 그 다음에 나중에 촛불 시위 나오더라고요. 이 문화권역이 얼마나 좌경화되어 있는지, 그러니까 오염이 돼 있고 그런 추세에 동조하지 않으면 생존 자체가 안 되는 게 한국 문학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자들, 예수님의 심장을 가진 영향력 있는 인물들이 더 나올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말씀을 읽겠습니다. 저희는 말씀으로 기도할 뿐입니다. 시편 칠십팔 편 말씀입니다. 내 백성이여 내 교훈을 들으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가 입을 열고 비유를 베풀어서 옛 비밀한 말을 발표하리니 이는 우리가 들은 바요 아는 바요 우리 열조가 우리에게 전한 바라. 이 비밀한 말, 은밀하게 숨겨져 있던 얘기들이죠. 우리가 이를 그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근데 이 비밀한 일들인데 숨기지 말래요. 여호와의 영예와 그 능력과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여호와의 영예, 그 능력, 기이한 사적, 이거 후대에 전하는 게 사명입니다. 대한민국 하나님께서 기도를 통해 만들게 하셨고, 기도하는 자들을 통해 수많은 위난과 위경을 넘어오게 하셨던 이 놀라운 영예, 기이한 사적, 기적을 전해야 되는데 전하지 않다 보니까 한국에 영향력 있는 자들이 얘기 안 하는 거예요. 입술을 봉함해버리고 세속적이고 좌파적인 문화 권력에 빠져들어가는 겁니다. 하나님, 이제라도 하나님의 영예와 그의 기이한 사적들을 우리 자손들에게 전하게 하옵소서. 교육해야 된다는 거예요. 알려야 된다는 거예요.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함께 떼창하듯이 주님께서 이 민족을 살리셨습니다. 대한민국을 만드셨습니다. 근대화를 이루셨습니다. 북한을 해방하고 구원하실 것입니다. 믿음으로 선포하게 하옵소서. 아, 그리스도인인 연예인들 얼마나 많습니까? 왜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도대체? 진짜 본질적인 문제에 대해서 왜 얘기 안 합니까? 하나님 입술을 열게 하옵소서. 담대하게 외치게 하옵소서. 이는 저희로 후대 곧 후생 자손에게 이를 알게 하고 그들은 일어나 그 자손에게 일러서 저희로 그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의 행사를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 계명을 지켜서 그 열조 곧 완고하고 패역하며 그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며 그 심령은 하나님께 충성치 아니한 세대와 같지 않게 하려 하심이로다. 에브라임 자손은 병기를 갖추며 활을 가졌으나 전쟁의 날에 물러갔도다. 저희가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아니하고 그 율법을 준행하기를 거절하며 여호와의 행하신 것과 저희에게 보이신 기사를 잊었도다. 하나님, 저희들이 에브라임 족속처럼 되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이 기이한 사적을 전하게 하옵소서. 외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약속을 이루실 것임을 선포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북한을 해방하십니다. 북한을 구원하십니다. 그들이 살리시며 복음 들고 뻗어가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이 약속이 이 민족 가운데, 이 약속이 우리 민족 가운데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이 민족이 우리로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의 행사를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 계명을 지켜서 그 열조와, 열조와 같이 우리 우상숭배했던 조상들처럼 패역한 길을 걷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기이한 사적들의 입술을 열어 전하게 하옵소서. 증거하게 하옵소서. 중국에 있는 탈북자들 하루빨리 구원받고 해방되게 하시며 하나님 이천만 노예 동족들 살려내라고 크게 외치게 하옵소서. 크게 외치게 하옵소서. 한국의 연예인들이 외치게 하옵소서. 영향력 있는 자들이 입술을 열게 하옵소서. 북한의 우상숭배 체제는 예수 이름으로 멸하니 평화적으로 무너질지어다 선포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